자, 과연 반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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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려면 준비물 2초 하기 전에 일단 좀 팔자.
오야.
팔고 뭐시 점프 점프 하나 둘 셋 넷 점프 점프. 어? 사람이야 니가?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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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머리 안 보이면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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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올라가서 여기 밟고 밟고 기다렸다가 하나 둘. 아, 좋았어. 한 번에 넘어갔다. 이럴 때 기분이 좋지. 아래 앞에 한 칸, 위에 네 칸, 앞에 한 칸, 위에 한 칸, 아래 위에 아래 아래. 앞에 한 칸, 위에 한 칸, 아, 어? 네가 사람이야? 한 칸, 하나, 둘, 석삼, 너구리, 오징어, 육, 아! 야,
바보 같은 것 같습니다.
야이.
자, 한 번 더 합시다. 가자. 오. 잠깐만, 이제 정리했으니까 일단 이거부터 다 까자. 다 까고 나서 상자를 까보도록 할게요. 제발 좀 떴으면 좋겠다. 한 번만 먹어보자. 리레 사렙. 아니면 웨퍼 인트 6. 아, 인트 6이래. 인트, <laughs> 아씨, 이상한 아이템을 만들고 있네. 웨퍼 인트 4렙. 자, 다 깐 거 같으니까. 자, 이게 뭐야 이게. 자, 과연 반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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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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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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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아닌데? 와! 미친! 와! 아. <laughs> 아, 잠깐만. 하나 더 남았어요. 하나 더 남았어. 깨상조. 자, 너의 깨상조의 힘을 보여줘. 너무 행복하잖아. 야야야야, 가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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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아, 너무 행복하다. <laughs> 아, 가자. 어, 오? 오! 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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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아, 이게 아닌데? 잠깐만, 이게 아닌데? 떴냐고! 못 떴냐고! <laughs> 아, 오늘 날인가?